센터가 많이 움직였던 애들이 다시 농업 관련주들이 오늘 다시 안 움직이다가 다시 움직였슈. 자, TYM 농기계 관련주죠. 자, 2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대동기어도 농기계 관련주죠. 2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대동금속 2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대동 역시 2일선 갖고 움직이시고요. 아세아텍 2일선 갖고 움직이시고요. 조비, 자, 화학이죠. 조비는 이런 비료 관련주죠. 자, 지금부터 조비는 당분간 얘도 2일선 갖고 싸우세요. 골든센츄리, 자, 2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대유, 홀딩이유, 자, 누보, 자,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올라갔다가 내려오는데, 자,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효성오앤비, 자, 손절가 13,000원 잡고 홀딩하세요. 13,000원. 인바이오, 자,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아시아종묘, 자, 21선을 터치하면서 하는데 21선을 중요시 여기고 싸우세요. 21. 자, 경농 역시 21선 타고 움직이죠. 21선 갖고 싸우시고요. 포메탈, 자, 61선을 이탈했다가 지금 들어올린데 61선을 중요시 여기시고요. 7,000원대 오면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포메탈 했고요. 남해화학, 자, 21선 타고 다시 움직임이 보여요. 21선 갖고 싸우시고요. 자, KPX 생명과, 자, 손절가 5,880원 잡고 홀딩 하시고요. 목표가는 일단은 8,000원에서, 7,800원에서 한번 체크하자고요. 카프로 11선 갖고 싸우세요. 동방아그로 21선 갖고 대응해서 싸우시고요. 농우바이오 역시 21선 갖고 싸우시고요. 우진비앤지 지금 11선을 타고 있는데 11선 갖고 11, 21 여기 이렇게 갖다 갈 수 있으니까 21선으로 보죠. 자, 21선 갖고 싸우시고요. 성보화학 21선 갖고 싸우시고요. 롯데정밀 61선 갖고 싸우세요. 자, KG케미칼, 자, 21선 이탈했는데 이탈하고 다시 들어오는 경향이 있으니까요. 37,500원. 손절가 37,500원 잡고 싸우자고요. KG케미칼. 자, 오늘은 뒤늦게 농업 관련 주들의 움직임이 있었다는 거. 자.